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몬스터 헌터 와일즈 버전 듀얼 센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월 이십팔일에 몬스터 헌터 와일즈 출시가 됐죠. 지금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고 있고 많은 분들이 플레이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용 듀얼센스 몬스터 헌터 와일즈 한정 컨트롤러가 이렇게 출시를 했고요. 겉에 보면은 레드 컬러, 강렬한 컬러의 듀얼센스 이미지와 이번 몬스터 헌터의 상징이 되는 그런 로고들이 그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몬스터 헌터 와일즈 로고도 이렇게 들어갔고요. 리미티드 에디션이라고 써져 있어요. 현재 구만 원대에 판매가 되고 있고 아마 재고가 떨어지면은 더 이상 생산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후면에 보면은 컨트롤러와 함께 헌터들 이미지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패키지는 지난번 듀얼 센스들과 다르지는 않습니다. 아, 컨트롤러 한정판이긴 하지만 거의 십만 원에 가까운 가격에 판매가 되네요. 자, 제품 개봉해 보면은 속 패키지가 이렇게 나오고요. 컨트롤러 본체가 나옵니다. 매뉴얼 하나 있고, 오, <laughs> 자, 레드 컬러의 블랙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진리의 검빨 조합으로 되어 있고, 비슷한 컬러라면은 지난번에 코스믹 레드 컨트롤러가 출시가 됐었는데 그거랑은 컬러가 좀 달라요. 같은 붉은색이지만 좀 더 원색에 가까운 붉은색을 가지고 있고 약간 글로시한 느낌이 듭니다. 여기 보면은 하얀색으로 좌우 중앙 터치패드에 로고가 이렇게 새겨져 있잖아요. 문양이 들어가 있는데 그 문양 뒤에도 보면은 은은한 문양이 한 번 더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중으로 문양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빛이 비춰지면은 이렇게 속 문양도 싹 비춰지는 어, 그런 느낌으로 제작이 됐습니다. 이 터치패드도 마찬가지로 뒤에 희미한 문양이 또 하나 새겨져 있어 가지고 빛이 비칠 때 약간 비단옷처럼 어, 그렇게 느껴지는 그런 무늬 느낌이 나요. 아, 이게 보면은 전면 커버, 전면에는 약간 글로시한 재질이고 후면은 매트한 그런 재질로 제작이 됐어요. 그리고 뒷면에 보면 이렇게 몬스터 헌터 와일즈라고 로고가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소니 로고 들어가 있고요. 그 외에 컨트롤러 부분은 다 동일하고 블랙, 그리고 이 버튼 부분, 십자 버튼, 액션키 부분도 레드 컬러로 들어갔고요. 스타트 버튼, 스샷 버튼도 레드 컬러 버튼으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컬러 조합이 꽤 예쁘네요. 이게 이미지만 봤을 때는 아, 너무 촌스럽지 않을까 그렇게 걱정을 했었는데 어, 실제로 보니까 그렇게 나쁘지 않네요. 요거 예쁩니다. 레드 컬러가 블랙과 비교하면은 요런 느낌이고 화이트와 비교하면은 요런 느낌이에요. 이 블랙과 화이트 기본 컨트롤러는 전면과 후면 재질이 조금 다르지만 그렇게 막 빛나지는 않는 그런 재질이잖아요. 좀 매트한 느낌인데 이 레드 컬러는 조금 더 빛나는 그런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아래쪽 부분 블랙으로 가는 거는 전 컨트롤러가 다 통일인 것 같아요. 여기 블랙 말고 뭐 다른 컬러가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아스트로봇 컨트롤러는 이쪽이 화이트였네요. 화이트. 어, 다 블랙만 고집하는 건 아니네요. 전원을 켜면은 뭐 컬러는 동일하게 파랑색이나 다른 컬러로 상태를 표시해 주고요. 뭐 버튼감이나 아날로그 스틱은 당연히 다르지 않고 동일하게 들어갔습니다. 레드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좋아하실 만한 그런 컬러예요. 사이드는 이렇게 생겼고 상단, 하단 이런 느낌으로 제작이 된 몬스터 헌터 한정 듀얼센스 컨트롤러예요.
いざ、はるか北の。こんな場所で迷子とは、毛皮なしではともかくだろう。
ええ、大変な寒さですね。砂嵐や集中豪雨に匹敵するのではないでしょうか。この寒さが和らぐ時期はある？
いいや、ずっと続いている。数年前から晴れ間が見えることはない。
こんなのがずっと？やっぱり変だよ。砂嵐が急に来るし、火走りは来ないし、何かが少しずつ歪んでるみたいだ。ここって多分、砂鉄さんが言っていた残骸だよね。そうですね。少なくとも残骸と認識されているのだと思います。
자, 오늘 이렇게 몬스터 헌터 와일즈 한정 듀얼센스 살펴봤습니다. 몬스터 헌터 재밌게들 즐기고 계실 텐데, 어, 플스로 즐기시는 분들 몬스터 헌터 한정 듀얼센스 사용하시면은 좀 더 기분이 몰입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생각보다 예쁘게 출시가 된 것 같아요. 건빨 조합 좋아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만한 그런 컨트롤러네요. 자, 그럼 몬스터 헌터 와일즈 재밌게 즐기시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